어? 이거 육천 원이야.
Oh, come on.
응. 응? 응. 네, 오늘 저녁으로 먹을 음식은 고기입니다. 고기, 일반 고기, 빨간 고기, 그리고 너구리까지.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이게 뭐 효능이 인지 없는지 모르는데 광고도 아니고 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나씩 먹으면 된다는데 색깔은 하얗네요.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먹어볼게요.
후에 컨셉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됐습니다. 이번 렌더링 이미지는 디자이너 와카르 칸이 독일의
네, 방금 이십 분 자전거를 탔고요. 어, 몸무게는 역시 또 많이 나가네요. 복식을 했더니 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습니다. 매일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 일단 이거 하나를 먹어볼게요. 과식을 해서 그런지 이따가 또 배고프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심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맛입니다. 맛있네요. 부모님이 해주신 명태. 이건 사람찌겠죠?
나는 안 먹고 싶은데 아빠 일어나면 다 왔다. 그런데 내가 아홉 시부터 아저씨 소독하러 와가지고 청소하고.
응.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기야, 에? 이거 엄마 튀기면 튀겨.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있잖아, 말라가 튀기면 돼. 저거 문 닫았대.
시민 외출도 식료품 구입에 한해서만 허용되고 상점 등에서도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위험하니까. 이게 끝나고 끝나고 나면 벗어져. 자기가
오늘 아침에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먹겠습니다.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칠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칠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구 킬로미터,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늘 십 킬로미터 완주하겠습니다. 화이팅! 십 킬로미터 다 뛰었습니다. 줄넘기 들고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오늘 좀 쉬고 있다가 줄넘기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보고는 나 지금 이거 저는 보고 싶어. 없다. 아니, 그거지. 천구백팔십 원. 일본. 사월 이십일 오늘 며칠이야? 이거 사가자.
오, 미쳤다.
너 하고 포기한다고.
어, 내 거 아님. 점심이니까 또 먹어볼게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도아니 거,
범, 정, 범정부 지원단 산하에 실무추진단이 구성이 되고 이 실무추진단은 공익보건원장 그리고 과학기술부의
이것도 도아니 거, 내 거. 아까 전에 산 배추입니다.
이거는 미나리다.
연구개발본부장이 공동단장이 모여서 치료제, 백신,
미나리랑 배추. 오늘의 점심 식단. 미나리랑 배추,
두부, 두부.
방역 물품 등 세 개 분야에서 산업계, 학계, 연구계, 그리고 병원 및 의료계 등의 전문가가 감염병 동향을 찾아보는 세상.
두부입니다. 아들이 좀 먹었어요. 된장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침 예절 등을 실천하기 위해서 티슈와 손세정제를 챙기는 세상이 바로 코로나십구
두부입니다.
미나리 먹으면서 한번 해봐.
이후에 우리가 맞이하는 세상입니다.
또 그걸 해라. 미나리도 먹는다고 해봐라.
생활 방역이 실현되고 설령 사회적 거리두기의 강도가 변한다 하더라도 코로나십구가 발생하여
배추.
맛있습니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높은
맛이 없겠지만.
나도 이거 그냥 찍어 먹으면 되나?
사망률을 나타내는 고위험군, 즉
어, 어, 어. 고마워. 한 개, 한, 한 개 상관없어서
응, 응.
육십오 세,
아니,
나는 오,
육십오 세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이상이신 어르신,
재진아, 니 밥 먹었나?
나는
그리고
어, 좀
오이를, 오이를 이거 먹고 싶어
각종,
먹었어.
밥
그랬대.
각종
줄까?
오이를.
기저질환을 알고 계신 분들,
먹어. 미나리.
어? 밥 줄까?
근데 그걸 너무 많이 찍는다.
임산부 등은 사회적
응.
저 가서 앉아서 해. 저 소파에 가서.
거리두기의 강약에 관계없이
어? 소파에 가서 앉아서 해.
미나리입니다.
앞으로도
아니.
응.
외출이나 다중접촉을 삼가하셔야
아, 딸기 먹으러 가지고.
근데 딸기.
그,
딸기 먹.